아멘. 출애굽기 삼십육 장 말씀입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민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것이니라. 어, 하나님의 일, 즉 성막을 짓는 이 일에 사람을 부르, 부르셨어요. 사람을 부르실 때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사람을 부른 것이 아니라 타고날 때 그쪽에 재능이 있는 사람을 부르셨어요. 그런데 타고날 때 가지고 있는 이 재능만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고, 마음에 지혜로운 사람, 즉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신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을 주셔야 가능합니다. 여기서 지혜와 총명은요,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여기 보면 여호와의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명령하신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것이, 이것을 하나님이 왜 명령하셨는가? 그 의도를 파악하고 그 목적을 파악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런 것을 명령하셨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하나하나 인식하고 더 나아가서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 성전에 어떻게 하나님이 계실 수 있습니까? 하늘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이 하나님을 용납할 수 없다. 그런 고백을 하는데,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이곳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을 짓고 만드는데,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내가 받았고 그것을 지은다, 만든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소명자라고 하는 사실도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와 총명은 단순히 어떤 하나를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양 그대로 찍어내듯이 그렇게 만들어내는 존재가 아니라 그것에 담겨져 있는 의미, 그리고 나를 쓰시는 의미, 왜 하나님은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을까? 우리에게 주셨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만 지혜와 총명이 있는 것이지, 단순히 어떤 하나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만들어 놓았다고 되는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지혜와 총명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지혜와 총명의, 총명을 가지고 그들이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런 이해가 있어야 온전한 충성이 가능하겠죠. 겉으로만이 아니라 속으로부터 진정한 것들을 가지고 그것을 만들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만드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만들어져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무생물이죠. 물건들인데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어내 놓은 이 모든 것들은 생명을 살리는 일, 사람을 새롭게 하는 일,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게 하는 일에 쓰임을 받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들이 그릇 하나를 만들 때도 어떤 마음으로 만들었을지가 우리가 상상이 되잖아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그렇게 만들. 그게 이제 지혜와 총명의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지. 만약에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셨는데 그릇을 모양 그대로만 만들어 내놓고 그 의미가, 그 쓰임새가, 그리고 왜 하나님이 이런 것을 만들게 하셨는지 그런 것들을 모른다면 그게 지혜와 총명이겠어요? 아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은 음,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사실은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지금 새롭게 구역을 편성해서 어 이제 교회의 부흥을 우리가 꾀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구역장이다. 어, 그래서 소수의 인원들이 모여서 어쩌면 지지고 볶는 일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러나 그 소수의 모임이 갖는 의미, 가치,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놀라운 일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하고 그 일을 감당한다고 하면 이게 얼마나 위대한 일입니까? 그런 것을 깨달아 알아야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 가운데서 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돼. 지혜를. 하나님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저도 그렇게 기도해야죠. 어, 저를 왜 이곳에 세워놓으셨는지, 이곳에 세워놓으셔서 하나님이 하실 놀라운 비전들을 보게 하시고, 그래서 설교 한 편을 하더라도 그 가운데서 하고, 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일어나야 돼, 우리에게. 그래서 지금은 하, 하나님의 성령에 의하여서 하늘의 지혜가 필요할 때, 지혜가, 하늘의 지혜. 어, 이 절 말씀에 보면요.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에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하나님으로부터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하려고 하는 모든 사람을 부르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다 불러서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다 부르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 다 불렀을 때 어떤 사람은 물건을 나르는 일을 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이 그 언약궤, 법궤 이런 것들을 할 때 메고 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사명이 있듯이 어, 나는 만드는 재능은 없지만 나르는 힘은 있다. 나는 어, 필요할 때 빨리빨리 갖다 주는 그런 은사가 있다. 그런 사람들도 왔을 거예요. 하나님이 다 은혜를 주셔서 그러지 않겠어요? 그리고 이런 것을 만들려면 뭐를 해야 되냐면 불을 피워야 됐을 거예요.
불 없이 어떻게 만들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다양, 그러니까 그릇을 만드는데 단순히 그릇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인력과 다양한 그 헌신자들이 요구되는지 모른다고요. 그런 사람들이 다 자원한 거예요. 근데 어, 내가 저 성소를 짓는데, 성막을 짓는데 정말 함께 해야 되겠다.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보니까 당신은 그릇 만들 것 같지 않은데 근데 내가 동참하고 싶어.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이 왜 그런 사람들을 감동하게 하셨는지를 아는 거예요. 어, 불을 떼기도 하고 나르기도 하고, 그렇죠? 그런 일들을 다 하나님께서 아, 그 아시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어서 동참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와서, 자원하는 모든 사람이 와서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지혜로운 사람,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은사를 부어주는 사람, 자원하는 사람이 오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드리는 모든 물건도 다 뭐예요? 자원하여 즐거이 드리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래서 이 성막을 짓는 데 있어서 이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곳이 성막이다 그랬는데, 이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이곳이 모양이나 크기만 그렇게 백 퍼센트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곳이 성소가 아니겠죠. 즐거이 드리는 마음, 감사함으로 드리는 마음, 내가 이 일을 이 일에, 하나님의 일에 귀한 일에 쓰임을 받고 있다는 이 놀라운 사실에 대한 감격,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아주 귀하고 복된 일들, 이런 일들까지 여기에 백 퍼센트 살아 숨쉬어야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것 아니겠어요? 그냥 뭐 보이는 모양만 그렇게 했다고 하면 그게 무슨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거겠어요? 그러면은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을 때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얘기해서 그렇게 하면 하나님 앞에 승리해서 제사를 드릴 때 그것으로 드리는 모양만 같으면 되면 그 뭐 불순종이라고 안 할 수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막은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섬겨야 하는지, 그 어디에서요? 일상적인 삶에서. 그것을 성소를 지으면서 그들은 배우고 느끼는 거예요. 그렇게 배우고 느낀 것을 가지고 일상으로 돌아가서 일상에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말씀을 순종할 때 이 말씀이 갖는 의미와 목적을 바르게 이해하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게 되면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되겠다라고 하는 그렇게 부름을 받은 그 놀라운 비전에 대한 고백들, 이런 고백들이 사실은 성소를 지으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배워야 되고 가져야 되는 일이었다고요. 그래서 성소는 단순히 성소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그리고 아브라함을 부를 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니라, 이런 것까지도 다 이것이 영향력을 미치는 그 장소, 그곳이 바로 이 성소인 것입니다. 그것이 곧 뭐라고요? 말씀대로 할 것이니라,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뭐가 필요하느냐? 하늘의 지혜와 총명이 필요합니다. 하늘의 지혜와 총명을 우리가 받아서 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러서 삼 절에 보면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여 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하나님의 일은 모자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백성들에게 이미 주신 것을 가지고 만드는데 부족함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우리가 좀 이렇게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슨 능력이 더 필요한 것처럼, 무엇이 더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가 있는데요. 사실은 이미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다 내놓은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뭘 준 것이 아니에요. 만나처럼. 그냥 하나님이 이미 그들에게 주신 것 가지고 있는 것을 내놓았는데 그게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우리, 우리가 교회 일을 하는데 하나님은 이미 아시고 이미 너희들을 통해서 내가 이 일을 하려고 한다 라고 하나님이 이미 계획하셨다면 거기에 필요한 것을 미리 주시지 않겠어요? 그리고 그 일을 하려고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건 뭐예요? 지혜와 총명, 그리고 설계도를 주셨죠. 하나님이. 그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은 언제 주셨어요? 이미 주셨어요. 이미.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걸 잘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될 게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어떻게 되죠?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셨고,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 설계도와, 그렇죠? 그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고백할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은 하나님이 주시지만 재료는 이미 주시고, 그리고 거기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도 다 이미 준비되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설계도를 받아서 그대로 진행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우리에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하고, 그 명확하게 이해하는 데는 지혜와 하나님의 총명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넉넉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하나님의 비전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일에 순종하는 말씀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내놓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충성도 우리에게 허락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두려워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시니라.